대웅제약이 하루 한 알로 피로를 회복할 수 있는 비타민 B, 임팩타민 프리미엄 원스를 출시했습니다. 대웅제약이 하루 한 알로 피로를 개선할 수 있는 고함량 활성형 비타민 B, 임팩타민 프리미엄 원스를 출시했습니다. 이 제품에는 비타민 비 여덟 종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벤포티아민이 백이십 밀리그램으로 기존 임팩타민보다 더 많이 함유되어 있어 하루 한 번 한 알만 복용만으로 간편하게 피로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면역 기능에 필요한 비타민 D와 아연, 여기에 항산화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C와 E, 셀레늄이 보강되었습니다. 대웅제약은 이번 임팩타민 프리미엄 원스 발매로 과도한 업무와 각종 스트레스, 흡연, 음주, 영양 불균형으로 인한 현대인들의 피로 개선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조성원 임팩타민 브랜드 매니저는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바쁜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하루 한 알만으로도 간편하게 피로를 개선할 수 있는 임팩타민의 신제품을 준비했다면서 대웅제약만의 우수한 품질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소비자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는 임팩타민 제품을 지속적으로 제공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